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0번째 마태복음 18장입니다. 마태복음 18장은 북 밑에 북거리가 마태복음 18장입니다. 맨 처음에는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가 북거리를 잡았습니다. 즉 천국을 잡았다. 어린아이와 천국을 뜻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천국에 누가 큽니까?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너희가 어린아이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뾰족한 돌입니다. 이 돌에 사람이 걸려서 넘어졌습니다. 그러면 실족입니다. 실족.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중 아무리 작은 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고 했습니다. 실족하게 하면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내 손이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는 것이 더 낫다고 하십니다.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실족, 다른 사람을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이 더 좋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웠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잃은 양입니다. 양 100마리가 있는데 하나가 길을 잃으면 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긴 잃은 양을 찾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있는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고 합니다. 권고입니다. 형제가 죄를 범하면 내가 가서 그 사람과 상대하고 권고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네가 범죄하였다 하고 확증하게 합니다. 그래도 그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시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예수님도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몇 번을 용서해야 됩니까? 용서 7번을 용서해주라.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나에게 범죄한 사람을 내가 몇 번까지 용서해 줘야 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이라도 용서해 줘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에게 돈을 1만 달란트나 빚을 졌습니다. 데려가서 빚을 갚으라 하니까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아내, 네 자식 다 팔아가지고 돈을 갚으라 하니까 그 사람이 엎드려 절하면서 제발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니까 주인이 불쌍해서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 사람이 탕감을 받고 길 가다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친구를 보고 왜 100데나리온의 빚을 갚지 아니하냐가 목을 잡고 감옥에 쳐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본 친구가 주인한테 가서 이런 짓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당장 불러가지고 내가 너 1만 달란트를 탕감해 줬는데 어찌 네 친구는 그렇게 100데나리온을 탕감해 주지 못하였냐 하면서 그 사람을 옥에 가두었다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복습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17장입니다. 17장 산은 변화산입니다. 그 다음 S자는 간질병입니다. 예수님이 두 번째 수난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세기입니다. 18장 아이가 부끄리를 잡았습니다. 아이가 천국을 잡았다는 것이죠. 아이와 천국입니다. 돌에 넘어졌습니다. 실족입니다. 이런 양입니다. 양이죠. 이런 양. 그리고 권고, 죄를 범했다. 그러면 가서 권고해야 된다. 몇 번까지 용서해야 됩니까? 예, 7번까지 합니까? 아니다. 7번을 70번이라도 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